자, 이번 시간에 선생님이랑 마플 특강 14번째, 자, 다각수와 등차 수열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볼 텐데, 등차 수열의 합은 뭐 다 알고 있는 상황이고, 근데 다각수라는 말이 좀, 다각수가 뭐지? 굉장히 어려운 말 같이 보이고 뭔가 다각형 같은 모양이 될 거라는 건 예상을 할 수가 있는데, 자, 글씨로는 뭐 알 수가 없을 것 같아. 잘 본 적이 없을 거야. 근데 자, 우리가 이 다각수를 눈으로 보면은 굉장히 수학 문제에서 많이 접했던 모양이야. 자, 어떤 건지 한번 살펴보면은 다각수는 자, 점을 규칙적으로 배열해서 만들어서 만들어진 거를 다각수라고 하고, 그리고 이 다각수는 한 개의 꼭지점을 공유하면서 만들고, 그리고 그 꼭지점을 기준으로 모양이 삼각형으로 계속 만들어지면은 삼각수, 그리고 사각형으로 만들어지면 사각수라고 한다는 거야. 자, 우선은 삼각수하고 사각수를 한번 살펴볼 텐데, 삼각수는 자, 이런 식으로 한 점을 기준으로 늘리고 그 점을 기준으로 또 늘리고 한 점을 공유하면서 삼각형, 삼각형, 삼각형이 나와서 이거를 삼각수라고 표현한다는 거지. 자, 그럴 때 자, 그 점의 개수를 이렇게 얘는 하나, 그리고 여기는 세 개라고 하지 말고 원래 있던 하나에다가 두 개가 늘어나고, 원래 있던 하나에다가 두 개가 늘어나고, 그리고 여기는 원래 방금 있던 세 개에다가 세 개가 늘어나고, 그리고 또 여기는 자, 원래 있던 애에다가 네 개가 늘어나. 그러니까 원래 하나, 그리고 하나에다 두 개가 늘어나고, 하나에다 두 개가 늘어났었는데 세 개가 추가가 되고, 그리고 또 하나, 두 개, 세 개가 있었는데 네 개가 추가가 되고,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이 가능하다는 거야. 그랬을 때 그 합을 SN이라고 하면은 처음에 하나에다가 두 개가 되고, 그리고 두 개, 자, 두 개가 늘어난 상태에서 다시 세 개가 더 생기고, 그리고 네 개가 더 생기고, 이런 식으로 자, n개까지 추가되는 모양을 자, 전체 개수라고 말할 수 있다는 거야. 자, 이거는 우리가 뭐 등차수 합으로도 구할 수 있고, 아니면은 시그마 자, 첫 번째 공식에 의해서 2분의 저 얼마가 됩니까? n의 n 플러스 1이라고 말할 수 있다는 거야. 아, 이렇게 되는구나. 자, 그러면 이번엔 똑같은 방법대로 사각수를 한번 볼게. 자, 사각수도 처음에 한 점을 기준해서, 자, 한 점을 기준해서 이 점을 기준으로 자, 몇 개가 생겨? 하나, 둘, 세 개가 생겨. 그러니까 원래 하나에다 세 개가 더 붙여진 거야. 그리고 원래 여기서 이제 방금 네 개가 있었는데, 자, 하나에서 세 개가 덧붙여진 상황에서 자, 다섯 개가 더 붙어. 그러면 자, 여기도 똑같아. 방금 여기까지 있었잖아. 그치? 하나에서 세 개를 더하고 다섯 개까지를 더한 거야. 거기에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더 붙더라. 이런 식으로 자, n번째까지 연결해서 자, 우리가 다 더하면은 첫 번째는 하나가 있었고, 그리고 하나에다 세 개가 더 붙었고, 하나에다 3개 더 있는 거에다가 5개가 더 붙고 그다음 7개가 더 붙어서 사실은 n번째 붙는 얘는 자, 지금 이게 무슨 수열? 등차 수열이 되니까 등차 수열 일반항에 의해서 a 플러스 n-1의 d라고 표현해서 2n 얼마? 마이너스 1개라고 말할 수 있다는 거야. 아, 그러니까 마지막 개수는 얼마? 2n 마이너스 1개라고 말할 수 있더라. 이런 식으로 n번을 추가해서 계속 더할 거야. 그럼 여기 있는 모든 항의 개수는 몇 개가 될까? n개가 되겠지. 그리고 여기는 지금 초항이 얼마가 된다고? 초항은 1이고 그리고 얼마? 마지막 항은 2n-1이라고 표현할 수 있다는 거야. 자, 그랬을 때 여기는 2분의 항의 개수가 몇 개라고? n개. 그리고 초항은 1. 그리고 마지막 항은 얼마? 2n-1이라고 한다. 따라서 2분의, 근데 여기는 얼마가 된다고? n이고 2n, 그 다음에 플러스 1 마이너스 1 없어지니까 여기는 얼마? 2n. 따라서 2를 약분하니까 n제곱이라고 말할 수 있다는 거야. 아, 이런 식으로 규칙이 되는구나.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은 여기에 관련돼서 이제 다시 한번 자, 새로운 모양을 하나 더 보면은 지금 내가 삼각수, 사각수를 한 거야. 그 다음에 자, 이렇게 되어 있어. 다음처럼 자, 오각수를 만들 거야. 그럼 오각수의 합도 한번 유도해 보아라 라는 거지. 그럼 우선은 첫 번째 하나가 있었어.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에다가 4개가 더 붙었어. 그리고 자, 하나에 4개가 더 붙어 있는 상태에서 7개가 더 붙었어. 자, 또 한번 볼까요? 여기는 하나에다가 4개가 붙어 있는데 7개가 더 붙은 거지. 자, 7개까지 붙은 상태에서 10개가 더 붙은 거야. 자, 이런 식으로 계속 붙어서 자, n번째까지 됐다면 n번째 붙는 숫자는 자, 얼마가 될까요? 자, n번째는 얘가 지금 숫자를 봐봐. 등차 수열이지? 그러면 초항이 얼마고 자, 1이고 공차가 얼마? 3이야. 따라서 이런 식으로 되고 3n-2라고 표현할 수 있다는 거야. 아, 그러니까 n번째 자, 붙는 어떤 동그라미 점의 개수는 몇 개가 된다고? 3n-2개라고 말할 수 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n번 반복을 한 거니까 전체 개수는 2분의 n번 반복을 한 거고 초항 플러스 그리고 마지막 항이라고 할 수 있다는 거야. 오케이. 그럼 여기는 2분의 얘가 얼마가 되고 n이고 여기는 얼마가 됩니까? 3n-1개라고 말할 수 있다는 거야. 자, 이런 식으로 선생님이 지금 다각수에 대해서 삼각수, 사각수, 오각수에 대해서 어떤 규칙을 갖는지 자, 살펴봤는데 자, 이해를 잘하면 문제 풀 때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이 들고 여기까지 마무리합니다.